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먹을 음식은 바로 피자헛의 제 최애 피자 페퍼로니랑 어부의 최애 피자 포테이토 준비가 됐습니다.
음, 포테이토 피자.
한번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내 거는 또 뭐 했나봐?
어, 나는 치즈 크러스트고 요거는 치즈 크러스트보다 좀 더 업그레이드 된 거래.
음,
신메뉴야.
음,
이거는 그냥 치즈 크러스트인데 요거는 위에 이 뽀글뽀글뽀글한 요게 체다 치즈와 관련된 뭐라고 하더라고.
체다 치즈.
이거 소보로처럼 이렇게 붙어있나 봐.
음, 왜 내 거에만 했어?
더 좋은 거 해줬어.
음, 그래.
한번 바꿔 먹어보자 나중에. 뒤에 꼭다리만.
먹어봅시다.
저희 치즈 크러스트 필수로 해야 되거든요.
<laughs> 떨굴 뻔했잖아 이거. 어.
요즘 사이즈가 세 가지더라. S, M, large. 원래 M, 어, S가 나왔더라.
에, S 나왔어?
일 인 피자로 해가지고 피자헛 나왔더라. 원래 없었잖아. 여러분, 콜라 먹방하는 사람들 전매 특허. 길이 가지. 귀 속에 탄산 뿌리기. 요거 요걸로 해야 돼. 요게 어, 방법이 있잖아.
음, 이렇게 하는 거더만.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렇게 하는 거잖아.
이렇게 뜯고, 이렇게 뜯고.
오. 따뜻할 때 먹는 거 너무 오랜만이야.
음,
음,
되게 짭짤해.
나 혀 깨물 뻔했어.
<laughs> 조심해요.
돌 씹었어 약간. 음, 짭조름하다.
음, 좀 짭짤하다. 치즈가 다른가 봐.
약간 피자헛이 이렇게 맛이 자극스러웠었나?
음, 약간 도우가 좀 더 뭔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기분 탓인가 이거?
음. 왜? 뭐가 다른 것 같아?
좀 더 뭔가 빵이 맛있어.
음, 이것도 완전 얇은 게 있고 더 두꺼운 것도 나왔나 봐.
배고파서 그런가? 음, 음,
선택이 또 그렇게 되더라고. 음, 피자헛이 제일 자극적이었나요? 그랬던 것 같아. 엄청 자극스러워, 그치?
음,
되게 짭조름하다랄까요? 저는 한 판은 다 못 먹는데 마음 먹으면 반 이상 먹을 수 있어요.
그치. 저도 한 판 먹으면은 C는 한 판 먹는다. 근데 이거는
음, 그치? 기본 도우기 때문에
음, 일단 절반은 무조건 먹어.
피자 피클은 되게 색깔이 연하다, 오이가.
음,
오이 향도 강하고.
음.
음.
오히려 좀 더 안 시큼해.
음.
다른 피클에 비해.
그리고 갈릭 디핑도 어떤 데는 노랗고 어떤 데는 막 갈릭 가루 막 있고 이런데 여기는 그냥 마요네즈 같은 그런 버전? 그냥 되게 퓨어한 느낌이 강하네요. 피자와 다르게.
여긴 좀 더 업그레이드된 치즈 크러스트.
음.
역시 치즈 크러스트 꼭 추가해야 돼.
한번 한 입만 바꿔 먹을까?
그럴까?
왜냐면 음.
맛이 확 달라?
이 맛이, 이 맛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이게 정확한지 알아서. 음.
음,
좀 더 이게 고소하고 크런치하고 음.
음. 식감이 더 바삭바삭함이 있네.
이게 좀 더 뭔가 맛있다.
난 이게 더 맛있어.
어, 그래?
원래 항상 이러더라, 그치?
이게 좀 더 자극적이에요.
난 이게 뭔가 이 치즈 크러스트 본연의 맛을 잘 살려서 좋아.
음. 이거 뭔가 업그레이드한 티가 나.
음,
더 짭짤해졌어 이거.
음.
<laughs> 저도 남친 데려서 같이 밥 먹고 싶다. <laughs>
퇴근하고 오라 그래요.
음.
음.
요즘 이런 좀 뭔가 치즈 크러스트 너무 좋아.
또 이거 그냥 빵으로 먹으면 아쉬워.
음.
또 이 치즈 크러스트를 먹는 맛이 있고 내가 치즈 스틱 먹듯이.
그래. 음. 백보이 피자도 약간 되게 맛있어 보이더라. 막 슬라이스 썰어가지고 막 퍽 해놓은 거 장미처럼.
오, 맞아, 맞아, 맞아. 되게 독특하게 또 해놨더라고.
음.
역시 백종원 선생님이 좀 독특하게 하셔.
달라. 음.
어.
이거 먹어볼래요.
응.
내 거 안 먹어봐요?
고구마 감자가 제일 작은 게 어딨죠?
먹어볼게요.
사피로 키츠님 안녕하세요. 이번에 제가 페퍼로니 먹어볼게요. 아, 페퍼로니래. 그 포테이토.
음.
아, 포테이토 좋아하는 사람도 은근 많구나. 나는 포테이토 불호. 근데 오히려 하와이안 저도 좀 좋아하거든요. 근데 하와이안이 불호가 많더라.
하와이안도 좋아. 음.
음. 확실히 페퍼로니 짠맛이 극강이라면 이게 좀 다채롭다.
난 왜 자기가 먹고서 피자도 되게 자극적이다는 맛인지 뭔지 알 것 같아.
음. 음, 음, 음.
다른 페퍼로니랑 좀 달라.
음, 머메이드님이 너무 짜요 하는 그 맛이 뭔지 알 것 같아.
음. 여긴 유독 짜다.
음. 어, 도경이님 안녕하세요. 아, 도파민 너무 좋아. <laughs> 나의 도파민은 한 군데에서만 나와. <laughs> 근데 파츠가 피자 먹으려고 제가 웬만한 파츠 다 뺐더니 하필
<laughs> 가운데만 있어요.
하필 파츠가
이거 노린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아니 아니 내가 오늘 피자 먹는다고 파츠가 떨어진 건 떨어뜨려 버리고 덜렁거리 다 빼버렸거든.
<laughs> 음.
<laughs> 그랬더니 하나 남았는데 절대 안 떨어져.
<laughs>
음.
먹어보려고 기다림.
음.
이렇게 또 낮에 보니까 또 다르네요.
그러게. 또 이게 감성이 달라. 응?
음.
어, 김희진님 안녕하세요.
맛있다, 그죠?
<laughs> 노렸대. 아니야. 이따가 저녁 방송에서는 열 개 다시 다 붙일 거예요.
음, 그래도 피자가 맛있다.
음, 맛있죠. 역시 브랜드 피자가 맛이, 음, 음.
음, 맛있어. 아, 아직까지 살아있는 이유가 있어, 다.
아, 불고기는 저는 어디든 진짜 기본이라 진짜 좋아하는데 피자헛이 유독 더 맛있나요? 근데 피자헛 항상 그 특별한 메뉴 많이 먹었어.
음,
그래서 나 이런 소프트한 기본 메뉴는 거의 처음 먹어봐.
음.
찌니님 안녕하세요. 저녁 방송합니다. 지금 청소하시는 분들도 있구나. 이제 왜냐면 가족들이 이제 들어오기 전에 청소하시나 봐. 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먹어.
이건 너무 맛있다.
음, 맛있다. 우리 오랜만에 먹는 것 같다.
음.
어머, 희진님.
어.
어머, 이천삼백 감사합니다.
이천삼백 감사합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남의사님이 있으니 텐션이 올라가네. <laughs> 나의 도파민 충전.
<laughs>
근데 예전에는 피자가 엄청 비싸다고 느껴졌거든요.
음.
왜냐면은 치킨이랑 비교를 하니까.
음.
근데 요즘 치느님이 많이 올라오셔가지고 피자가 음, 치킨 먹을 바엔 피자 먹지 이런 얘기도 이제 나오는 것 같아.
그치. 음.
음, 가성비가 되게 좋아. 왜냐면은 치킨은 튀기기만 한 것 같지만 이거는 이런저런 토핑이 다 올라가잖아.
그치. 그치. 저녁 방송 볼게요. 장사 중이라서. <laughs> 대박 나세요.
대박나세요.
이따가 봅시다.
메론소다님 안녕하세요. 팡아님 안녕하세요. 산수 안녕. 아, 이제 낮에 챙겨보시려고요? 그래도 남이사님 낮에 시간이 되신다. 보통 저녁에 되시는 분 중에 종종 안 되는 경우도 종종 있어가지고 걱정했는데.
음. 어딜 뛰려고.
음, 음, 낮에 장사하시나 보다. 곧 닫으신대.
음. 음.
그래서 요즘 보면은 저녁 늦게까지 장사 안 하는 데도 되게 많아.
음.
그리고 야간 안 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아.
어, 근데 확실히 이거 먹다 이거 먹다 이거 보니까 이게 또 엄청 <laughs> 맛있다.
아, 그래?
맛이 엄청 다채롭다는 게 뭔지 알 것 같아.
다채로워.
음.
근데 나는 얘가 그리워.
<laughs> 이거 먹을 때도 몰랐는데 이거 먹, 이거 먹고 먹으니까 어, 되게 다채롭네.
음. 아, 또 남회사님 우리 어부를 또 이렇게 예뻐 주시더니 뿌듯하겠어요. 응?
<laughs>
나 콜라 좀 줄 수 있을까요?
당연하죠.
어, 저 저녁 방송해요. 저녁 방송합니다. 평소 똑같이 해요.
난 그렇게 콜라를 먹으면 딸꾹질 나더라.
너무 맛있나 봐.
음, 너무 맛있어. 위장이 놀라는 건가?
음.
디핑 소스 더 갖고 올까?
음?
먹어야지. <laughs> 아, 방송 보면서 같이 먹으면 넉넉히 먹게 돼서 먹게 되나 봐. 음. 갑자기요? 아니요. 저는 예전부터 종종 낮방했어요. 그리고 예전에도 낮방 자주 킬게요 <laughs> 해놓고선 안 켰던 건데 저번에 아마 그런 거 느끼시는 분도 있었을 것 같아.
음.
뭐야, 종종 킨다더니 몇 달째 키지를 않아 이랬을 거야.
음.
응?
음, 좀 더 자극적이다.
음. 아까는 마요네즈에 가까웠어.
맞아. 페퍼로니랑 감자예요.
내가 어제는 사실 텐션이 좀 많이 안 따랐던 게 시차 적응이 안 돼가지고.
어제 엄청 힘들었어. 음.
근데 이제는 슬슬 오늘도 아직은 백 퍼센트는 아닌데 점점 익숙해지기 시작했어.
음.
워낙 페퍼로니를 좋아하는데 어부는 포테이토를 좋아해서 우리 둘 다 그냥 서로 자기가 맛있다고 할 것 같아. 여러분 먹고 싶은 거 없어요? 이러는데. 근데 참 이상한 게 우리 평소에는 먹고 싶은 거 엄청 얘기 많이 하잖아.
음.
근데 막상 물어보면 음, 우리 막 그런 얘기 많이 해요.
딱히 생각이 안 나지?
아, 쿠쿠 가고 싶다. 응, 알지?
마라탕 먹고 싶다.
음. 근데 우리는 배가 고프면 그제서야 생각이 나고 대부분 보면 뷔페야.
음. 음.
그냥 배 터지게 먹고 싶은가 봐.
음. <laughs> 먹고 있을 때는 그냥 별 생각이 안 나.
응? 응. 음, 마라탕 좋죠. 마라탕도 좋고 마라떡볶이. 솔직히 저녁에 제가 마라떡볶이 먹방을 못했던 게 계속 닫아요.
다 동나. 음.
음, 이게 낮에 키면 낮에 먹방할 때는 엽떡 마라가 가능해요. 음.
음.
내일? 내일 좋죠.
마라샹궈에 밥 먹어도 맛있겠다.
마라 샹궈 해봐.
음.
난 마라 떡볶이도 좋아.
난 마라샹궈.
샹궈?
음.
여구계단님 안녕하세요. 대부분 우리가 생각하는 오이로 만드는 게 아닌가 봐. 생각해보면 우리가 아는 오이는 엄청 크거든?
음.
이거는 피클 오이지 있지?
음.
그런 걸로 하는 건가 봐.
약간 외국 오인가?
음, 미니 오이. 음, 그것보다 좀 큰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할 때 따버리나?
<laughs> 애매할 때?
카소스는 미리 뿌렸어요. 한 번에 뿌렸어. 민채님 안녕하세요. 리라님 안녕하세요. 감자놀다님 안녕하세요. 나 콜라 좀 주세요. 아, 너무 뭐, 내가 계속 달라고 그러나? 힘들지? 여기다 놓을까 그냥?
음, 이게 뭐 있어?
응? 그래도 먹고 있는데 계속 내가 주세요 주세요 이러잖아.
나한테 부탁 많이 해. 난 좋아. 나는 자기한테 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지.
먹는데 짜증날 수도 있잖아. 근데 아니 한 입 먹으려면 아, 콜라 주세요. 아, 콜라 주세요. 응?
나한테 항상 부탁을 해.
응. 나중에 화내는 거 아니야? 응? 길센 언니 타로님 안녕하세요. 뭐야 저 스윗나무 이러는데 또 오버하는 거지 뭐. 또 오버. 응? 그래 시도 때도 없이 부르면은 아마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몇몇씩 난리를 칠 거야. 어부 좀 그만 부려먹으라고. 보는 내가 스트레스 받는다고. 응? 응, 한번 합시다.
내일 마라샹궈 먹자 하는데
그렇게 하도록 합시다. 마라샹궈에다가 물만두 아니면은 그냥 밥.
그냥 밥 먹어도 되지 않을까?
밥.
응.
음. 임대근님 안녕하세요. 근데
좀 더 자주 보러 오세요.
음.
<laughs> 좀 더 자주 보라, 봐, 보셔야 될 것 같아.
<laughs> 응? 솔직히 말하세요. 살 안 찐 체질이죠? 아니면 따로 관리하시나요? 이러시는데 저희가 일일 일식을 위주로 하고 많이 먹어야 이식인데 이식할 때는 한 끼는 좀 가볍게 먹어요. 근데 저희 체질은 전 진짜 먹으면 먹는 대로 찌고 안 먹으면 안 먹는 대로 잘 빠져. 고무줄이야.
음.
잘 찌고 잘 빠지고. 근데 그게 신기한 게 그 피부 타는 것도 그래요. 저는 여름에 엄청 잘 타는데 겨울 되면 다시 엄청 하얘져요. <laughs> 뭔가 모든 것이 극과 극으로 되게 잘 왔다 갔다 하는 편이랄까?
약간 스펀지형인가 봐.
음.
정지훈님 안녕하세요.
가끔 간식 먹긴 해요. 음.
간식 같은 걸 좀 주워 먹어요. 예를 들면 뭐, 뭐나 초코파이 같은 그런 거라든지, 그치?
음. 막 한 끼 먹어야지라는 그 강박관념은 없어요. 그냥 웬만하면 한 끼 먹자.
음, 그런 건 없어요. 음, 맞아.
음. 그리고 막 만약에 뭐 밤에 좀 뭐 배고프다.
뭐 먹고.
컴보 먹고 라면도 먹고.
음. 오늘 아침에도 밥 조금 먹었어요. 그 미역국 어제 남은 거랑
음. 남은 거 다 먹고.
낮에 조금 먹었음. 이게 아침에 일어나니까 배고프더라.
음.
음.
아침에 새벽이야 거의.
<laughs> 그치.
<laughs>
아직까지는 안 돌아와가지고 새벽에 눈이 멀뚱멀뚱해져.
음. 맞아.
엄청 피곤했고 어제 밤샜는데 막상 일어나면 거진 다섯 시만 되면 눈 떠지고.
음. 왜 운동선수들이 유럽 정도 가가지고 축구 그 시차 적응하잖아.
음. 음.
힘들 것 같아.
음. 맞아. 게이로브님 안녕하세요. 나 치킨 같은 거 시켜가지고, 시켜가지고 양념치킨 소스 찍어서 먹으면 맛있어.
꼬더라만 남겨서 <clears throat> 커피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맞아. 이거 밤낮 돌리는 게 은근 힘들어. 이게 생각보다 뭐라고 해야 되지?
몸이 적응이 그 내 맘대로 안 돼.
어, 음, 이게 생각보다 우리가 보통 밤 생활할 때는 자꾸 낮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 기미가 보여서 우리가 막상 낮으로 돌리면 금방 돌리겠다 했는데 안 돌아가더라.
음,
몽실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보신 분들은 저 살 빠졌다는 얘기 진짜 많이 해요. 미니님 안녕하세요. <coughs> 그렇다고 막 이런저런 말을 해야 되잖아.
음. 하기 싫고.
말해주기도 싫어. 음. 엠디디님 안녕하세요. 루시카님 안녕하세요. 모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근데 아까 그 갈릭 디핑이 더 맛있다.
음, 맞아.
음, 피자 게 더 맛있다.
이게 참 신기한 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음, 더 자극스럽다고 해서 더 맛있는 건 아닌 것 같아.
음,
음.
아, 피자 사실 진짜 땡길 때가 한 번씩 있어요. 저희도 한 번 물리게 먹어, 한 번 먹으면 진짜.
음. 그게 있어요. 그 음식 중에서 피자가 가장 중독적이래요.
음.
음. 그 중독 그 수치가 있는데 그게 가장 중독적인 게 피자야.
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아, 때에 따라서는 우리 시어머니의 주머니 사정에 따라서 <laughs> 남겨놓기도 하고 얄짤 없기도 하고 그런 거죠 뭐. 응?
음.
아, 저는 월금 저녁 아홉 시 반에 라이브를 하고 있습니다.
점점 이제 슬슬 콜라를 많이 찾게 되지.
음,
배불러서 그래. 음, 이거 이거 뒤에 이거 하는 거 이거 업그레이드도 괜찮다.
난 딱 맛있게 먹었어. 음,
그렇게 막 큰 차이는 아니지만 뭐 가격도 큰 차이 아니니까 음, 하나는 해줘도 되는 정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음,
그리고 나는 치즈 크러스트가 요즘, 어, 치즈 크러스트가 요즘 왜 이렇게 비싸 이랬는데, 생각해보면 편의점 가서 스트링 치즈도 이만큼 넣으면 엄청 비싸.
비싸지. 음, 음,
오히려 이게 저렴한 거란 생각이 들더라고. 전 떡볶이는 옛날에 엄청 좋아했는데요. 요즘은 그냥 배고플 때 조금 먹는 게 좋지 예전처럼 많이 못 먹겠더라고. 좋아요. 이따가 저녁에 어부 뭐 디저트 먹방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음, 삐지고 한번 나와볼게요.
음, 그 좁은 화면에 삐집고 나오는 걸로 합시다. 응? 아우, 잘 먹었다. 아, 근데 위장도 많이 줄었나 봐. 나 옛날에는 막 고딩 때 이럴 때는 그래도 더 많이 먹었던 것 같은데.
음,
어, 또또또님 안녕하세요. 식량 금고에 손을 대는 어린 씨니까 이런데. 아니 이게 어쩌다 이렇게 적반하장이 된 거야. 내 음식인데 내가 손을 대다니 무슨 소리야. 응? 상황이 완전 그냥 어, 역전이 됐는데. <laughs> 아, 누가 보면 내가 숨어 사는 줄 알겠어요? 응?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